칼, 칼싸움하는 거.
칼싸움하는 거.
아, 맞다.
아.
칼싸움 뭐였지?
그 이름 뭐야, 그거?
시벌이.
아,
시벌이,
시벌이, 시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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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마, 마무나.
네.
말도 안 돼.
그 설왕설래 좀 해라, 사람들하고 좀.
제가 해야죠, 제가. <laughs>
야, 바나나!
나도 마이크 안 켜.
이거는 이제 그거야.
뭐야?
똥탐.
뭐? 아, 똥탐.
어. 이게 있잖아.
똥탐 똥시 똥탐 똥시 똥탐 똥시
의지로 안 끊겨.
<laughs> 뜬금없다, 똥탐.
간질간질해.
어, 똥탕으로 노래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바나나 와인, 이거 와인네, 얘.
아, 이거, 저 마이크가 잘못됐나봐.
야, 왜 없는 척해? 바나나.
그러네.
이거 살쪘나?
제가 똥노래 만든 거 있는데.
그래?
너도.
캐변이야.
합시다, 빨리. <laughs> 빨리 합시다.
개변이야, 개변이야, 다리디리 다라두, 줄줄줄줄줄줄줄줄 똥.
아, 아, 진짜
아,
오, 오, 어메이징 너무.
대박이다, 진짜. 와,
얘는 약간, 그게 높아. 어.
아, 왜 너무 좋은데, 나 이 노래?
빨리 드러나 오세요. 좀 짜증나니까.
진짜 무섭다.
나 들어왔어.
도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 건지.
아, 지금 들어갑니다.
네.
아, 네, 저도 들어갈게요.
<laughs> 야후 꾸러기 재미세상에서 봤대. <laughs> 꾸러기 재미세상이 뭐야, 야후? 야후 망하지 않았어?
야후요? 야, 망했어요.
망했지.
아, 망했어요.
그지? 야후 망했지.
아, 진짜 무결이 형 그거, 그거 좀 해. 프로필 설정도 좀 하고 그래.
어떻게 해? <laughs> 나 프로필 물음표지 이제 알았다, 나.
헐.
아, 안 들어있는 줄 알았어, 난.
스팀에서,
거의 한식이야.
스팀에서 이제 하면 돼.
개.
스팀에서 아이디 클릭하고 프로필에서 프로필 편집.
하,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야, 초대 보냈어, 잔나나.
아.
저 바나나라고 이름이 대놓고 있는데 왜 잔나나라고 부르세요?
아, 빨리 와, 일단.
바나나.
<laughs> 빨리.
아, 두 분은 친해요?
뭐가?
무결님하고 바나나님하고는?
아니, 그, 그분 때문에 그러지, 그분 때문에.
그분이 누구야?
그 분에 이제 걸린, 그, 끼어, 끼어서, 끼어서 그냥.
음, 낑김. 그분 사이에 낑김.
아, 잔나나님 빨리 오라고요.
아, 저 에스씨프리 설정하고 있잖아요!
저장아, 나도 초대해줘. 나도 초대해줘.
어, 어, 잠깐만. 내가, 내가 이거 초대할 수 있나? 잠깐만.
어, 초대해봐봐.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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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는, 아니,
지금 접수, 지금 접수.
누구야? 빵꾸야.
네, 초대 보냈어요.
빵꾸, 빵꾸야?
음, 네, 형님.
너가 없어.
아, 제가, 제가 초대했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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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됐다.
제가 초대했어요.
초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어, 친, 친추할게.
넷,
네, 저도요.
친구를 불러오는데 오류가 생겼대. 나중에 너가 해.
예.
나 된 거야?
왜 이래, 왜 이래.
아, 아, 누나 된 거야. 아니, 바나, 아, 바나나란다. 아, 죄송해요. 그, 마문이 형만 오면 되는데 항상 늦어.
예, 보고.
진짜, 항상.
음.
할배야.
뭐야, 나보다 늦게 온 사람도 있구만.
어.
업데이트.
미리미리 다운로드 해놓으면 뭐하냐고.
아니, 다운,
그니까.
네.
다운로드 해놨는데 업데이트.
아, 이게.
실행까지 해놔야지, 미리미리 준비를.
지도 늦게 들어온 게. <laughs> 너도 늦게, 늦게 들어온 건 아닌가?
차라리 이참에 그냥 군복 입고 할게, 이 게임. 개 전투지 불태워야겠네. 아주 준비를 그냥 <laughs> 철저히 해야겠네. 아주. <clears throat> 초대주세요.
마무니 왜, 마무니 왜 방송 안 해?
들어가요. 네?
왜 방송 안 해?
저 하는데요?
아, 해? 알았어. <laughs> 아, 미안해. 아,
아, 저
어, 핵 나빴다.
알았어.
지금 삼십 명 있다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아니, 아니, 아까 전에 애들,
아, 핵 나빴다.
아, 아니.
애들 부르러 갔는데, 아니, 아니, 들어봐봐.
음, 네네.
애들 부르러 갔는데 너가 없었어. 그래서 안 키고 가는 줄 알았어.
어, 소중한 시청자 삼십칠 분 계십니다.
아, 개웃기네. 수중 나루토라고 적어놔.
<laughs> 수중 나루토.
아니, 무슨,
들어오지 않을까?
와.
효과가 있을까?
근데 진짜 저 형의 방송을, 방송의 터닝 포인트는 나루토야.
벌써 오셨다.
아,
음,
인정해야 돼.
개웃겨.
저 형 평생 가야 돼. 방, 딱 근데 둘이서 가는 거야.
아, 핵 웃겨.
마무나 초대 보냈어.
잠깐만요.
응.
왜 그래?
너무 좋아한다, 야.
왜 그래 또.
<laughs> 너무 좋아한다.
아.
아, 웃기잖아.
아, 근데 진짜 이름도 자기가 잔나나라고 지, 지어서 왔어.
그러니까.
아니, 바나나는 이미 너무 많아, 사람들이.
그런데 왜 잔나나를 불러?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그게 아니라 바나나로 하면은 본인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것도 있고.
음, 음.
짠나라. 이거 우선 다 들어와, 들어와 있으니까 한번 제가 유경험자로서
아, 뭐야, 이거.
네네.
네.
예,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상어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냥 들어가서 그냥 물고 총 맞아서 죽고 물고 총 맞아서 죽고 이게 아니라 어, 빠르게 낚아채서 사람을, 사람들이 없는 대로 빠르게 낚아채서 몸을 분해시킨 다음에 그 자리를 바로 떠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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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지 않고 거기서 계속 물고 뭐 다른 먹이를 하나 더 잡으려고 거기 안에서 우왕좌왕하고 있으면은 무조건 총 맞아서 죽습니다.
맞아.
그래서 이게,
몸이 약해요? 상어가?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서로 생명 카운트가 있어요. 뭐 오십 대 오십 이런 식으로. 그래서 누가 더 빨리 많이 죽냐, 많이 죽으면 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 많이 죽,
아.
어렵다.
어, 그 수명이, 어, 계속 리스폰돼, 계속 리스폰 되는데, 얼,
죽어도 부어 리스폰은 되는 거구나, 그러면.
진짜 어려워, 이거.
얼마나 빨리, 빨리 죽이고 죽냐, 이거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기 때문에, 우선 상어 플레이는 그렇게 하면 되고, 어, 그리고 이거 나만 알고 있으면 치사한 거니까, 상어는 만약에 한두 대 맞고서 피가 반피 되거나 피가 좀 없을 때 피 채우려면, 어, 수면 쪽, 그러니까 하늘 쪽 이렇게 쳐다보면은 그 물개들이 막 춤추면서 물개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음.
그럼 다가가서 물고기, 자, 그 뭐야, 사람 물듯이 물개를
아.
음, 음.
물면 에너지가 차요.
오.
음.
아.
그래서 다시 만땅으로 다시 가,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아,
오케이?
아, 물고기 먹는 거예요?
어, 물고기나 그 저거 뭐야 물개를 먹으면 에너지가 차는데 물개 드세요.
물개.
물개 드-, 먹는 게 제일 빨리 차고 물개 잡기가 제일 쉬워요.
물개가 뭐지?
어,
위에 올라가면 있다는데, 위에?
어, 어, 그러니까 그 수면, 수면에 있어요.
위에 보면 돼. 후면에 보면 돼. 후면에.
어.
물개?
하늘, 하늘 이렇게
물개?
물개, 물개, 물개.
쳐다보면은 물개.
물개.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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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수달, 수달, 해달, 수달, 해달, 수달, 해달.
어, 어.
어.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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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아.
어, 그러니까, 어.
어, 야, 야, 야.
아,
<laughs> 엉엉, 뭐야?
아, 엉덩하는 거 봐.
엉. 아, 근데 저, 예.
그리고 그, 어, 하나, 하나, 하나 또 그리고 이제 상어는 이제 그걸로 끝났고, 상어는 이제 들어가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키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그건 알아서 보고서 하고, 어, 상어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고 포인트를 모아서 레벨업이 가능해요.
음.
그 게임 속에서 한 판 동안.
네.
그러면서 스킬을 얻을 수 있는데 그거는 영어 되시는 분들 알아서 확인을 하시고, 그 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려가는 목적 자체가 상어를 사냥하러 내려가는 게 아니라 보물을 얻으러 내려가는 거거든요.
네.
목적이.
Treasure, treasure.
그래서, 어, 그래서 그 로봇을 한 마리를 졸졸 따라다니고 로봇이 엄청 큰 금고 같은 거에 도달하면은 한 오 분에서 삼 분 정도 대기하면서 그 용접을 해요.
음.
그동안 그 로봇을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되고 그
아.
아,
주위에 보물들이, 금색 보물들이 막 떨어져 있는데 그 보물들을 많이 주, 주워서, 주워서 내가 죽었을 때 그 다음에 태어나기 전에 카운트 스트라이커처럼 총을 다른 걸로 바꾸고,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따발총으로 바꾸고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해야 돼요.
음, 아.
음.
오케이?
어,
음.
그러니까 말로 들으면 어려운데 들어가서 해보면 다 봤던 시스템이고 다 해봤던 게임 시스템이라 아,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면 상어의 목적은 뭡니까, 그러면?
상어의 목적은 사람을 막 오십 목이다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오십 명을 죽여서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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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를 평정을 하는 게 목, 목적입니다.
이거 무서운데, 나 이거 무서운데?
나도
그,
아, 나,
무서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어가 진짜 어려워요.
아, 나 심해공포증도 있단 말이야. 어,
그 아이템 같은 것들을 내용 잘 보시고 만약에 모르겠으면 시청자하고 잘 화합하셔서 이거 뭐예요?
음.
이렇게 물어보고서 사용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알겠,
뭐 음파 탐지기도 있고, 어, 음파 탐지기도 있고, 저 뭐야, 저 뭐 조명탄도 있고 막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저 게임방이 있어요, 지금? 있는 거예요, 이게?
음, 음, 음.
팀 로비에
어.
아,
있는 것 같은데, 이미?
어, 지금, 어, 지금 여섯 명 중에 두 명만 상어로 변하고 네 명은 물속에 들어가는 다이버가 될 건데, 전부 지금 주사위로 해놨기 때문에 랜덤으로 바, 빠질 거예요.
아, 있는 거구나. 음.
제가 지금 find match
아,
음.
누르면.
아, 무서워.
어, 들어가는, 어, 들어가서, 들어가서 같이 팀 되신 분들하고 스카이프를 따로 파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 명은 데이트 하겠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시작할게요.
아.
네.
일단 한번 해보죠. 해보면 감 빨리 올 것 같은데?
음.
우선 첫 판은 그냥 워밍, 웜업으로 한번 해보죠, 이건.
아, 천천히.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어, 어,
이게, 이게 은근히 플레이,
이게 그렇게 무서운 게임이 아닐 텐데.
아, 나 무조건 상어할 거야.
어,
어, 이게 은근히 플레이 타임이 짧아.
유경험자 캐릭 기대해야지. 복형한테 기대해야겠다.
오.
어, 뭐야?
뭐지?
아, 아니, 아니구나.
어, 마문이 왼쪽이냐?
오, Blood and Gold.
어, 음, 다이버,
게임 꺼진 줄 알았다.
아유, 아.
에스코트, 스티브, 에어,
와, 되게 잘 만들었다.
어, 스티브라는 게 저게 로보트야.
오케이. 음.
아, 스테이, 스테이.
어.
스티브.
스티브.
어?
오!
아! 어, 상어 걸렸네.
아, 나 상어야!
왜, 왜 놀래?
야, 바나나다, 바나나 나랑 전화해.
아, 총이 있네. 피스톨 오백 원짜리 사면 돼요?
어, 어.
아, 조졌다.
어, 총을 맨 처음에 하나만 살 수 있네요.
나는 총 안 사봐야지, 그러면.
어, 뭐야, 왜,
아, 나 닌겐이다, 닌겐.
안 돼요, 뭐 칼로.
부엉이님 감사합니다.
그럼 자, 닌겐 누구예요, 닌겐?
난 총 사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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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겐.
일단 안 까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복형 샤크네, 뭐, 닌겐이에요.
어.
<laughs> 다 보이는구만.
잠깐만, 나, 나, 나 바나나랑 전화 다시 할게.
예. 아, 아,
야, 바나나 나한테 전화 좀 해줘.
네.
바나나랑 복형이 상어고,
어.
아,
네네.
큰일 났다, 우리는.
저희가 네 명, 네 명이죠, 그러면?
음. 자, 센터에 ready up 누르세요.
와,
Ready up, ready up.
네.
네, ready up.
Ready up.
Ready up 누르시.
야, 그래도, 개고, 개, 개복어님한테 좀 묻어갈 수 있겠다. 개복어님은 좀 해, 잘했으니까. 나 개복어님 없는데? 어, 아, 있네. 오셨어요?
아이고, 뭘 드시면서 하세요.
제 살이요.
그 왼쪽 거는 무는 거고 바이트 하는 거고, 오른쪽 거는 꼬리 치면서 확 앞으로 나가는 거니까.
막, 대시?
그, 어, 그렇지, 대시지.
그런 느낌?
그렇지, 그래요. 그렇지. 그리고 만약에 왼쪽을 눌러서 물었어, 사람을. 물었다고 딱 앞에 표시가 떠. 사람이 막, 우, 막 이래.
응.
그러면은 마우스를 그 왼쪽 거 꽉 누른 상태에서 이빨이야, 왼쪽 게. 꽉 누른 상태에서 대가리를 막 흔들어. 마우스를 막 미친 듯이 흔들어.
막 흔들어?
어, 그러면은 몸이 잘려.
와우. 이게,
그렇게 해서 계속, 어, 그렇게 해서 죽인 다음에 바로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서 거기 이탈하고 그렇게 하면 돼.
오른쪽이 뭐지? 잠깐만, 이쪽, 어.
오른쪽에 대시. 여기 한 마리 있다. 그렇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립니다.
<laughs> 개웃겨. 어, 나도 잡아보고 싶다.
그리고 동그란 폭탄 같은 거 있어. 동그란 폭탄 같은 거 조심해야 돼.
상대방이 던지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물 위에 동그란 폭탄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지뢰거든? 터져. 폭, 폭파돼.
상대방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아씨! 개 같은 거, 여기는 앞뒤가 막혀있네. 아, 그리고 리스폰 할 때마다 그, 먹어, 뭐야, 포인트 하나 죽이면 포인트 얻거든? 포인트 얻은 걸로 스킬 배울 수 있으니까 스킬 꼭 배워. 뭐해, 잣나나야, 너 뭐해? 어딘지 모르겠어?
어, 나 이런 거 길 잘 못 찾는데.
어딨어, 너? 일로 바, 밖으로 와봐봐. 내가 찾아줄게.
나 핵, 나 핵망.
어딨어, 너 어딨어?
나 무슨 꼈어요. 나가고 있어요.
어?
아, 이, 이런, 이런 거 먹는 거구나.
아, 아, 나, 이, 어, 일로 와봐. 이, 나 위에 있어. 봐봐. 이거 봐봐. 벽 이거 뚫어, 그냥 이렇게 박아.
아, 벽도 뚫을 수 있어?
대시해봐. 대시해봐. 이렇게 뚫어.
아,
오케이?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이제 나올 거야. 보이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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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빨간색으로 보이잖아.
네.
요 아래 물 있다. 이 아래로 와봐. 요 온다. 온다, 온다. 기다려. 대기. 대기. 로봇 따라올 거거든? 대기. 대기. 대기, 이지. 이제 하나, 하나, 하나 뒤에 쳐졌는데?
밑, 엄청 밑에 있는데? 아, 이게 사람이야?
어어, 밑에 빨간 거 저거 다 사람이야. 잠깐만, 나, 나.
나, 안, 나, 아, 물었다!
흔들어, 흔들어!
나 죽었는데, 근데?
흔들어야 돼. 어, 물자마자 바로 흔들어야 돼.
아, 물고 흔들어야 되는구나. 그냥 물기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네.
어, 그래야지 잘려. 어, 그치, 그치, 그치. 물고서 흔들어야 몸이 잘리면서 죽어. 지금 이십팔 대 이십팔로 동타야, 우리 지금. 안 돼, 이제. 이제 상어놀이 좀 한번 해볼까. 어, 뭐야, 어디서 총소리 나는데.
이야! 이 맛이다가!
헤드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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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셋. 헤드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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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셋.
근데 이게 주, 죽이고 나가야 되네.
무결이 계속 죽네.
하고 빨리 빨리 나가야 돼. 금방 죽네, 상어가. 약한 체력이 쓰레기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갈, 나갈 길 잘 보고서 들어가야 돼.
아, 나갈 길을?
어, 어, 어.
아, 이거 함부로 가면은 걔는 점수만 주겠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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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잘 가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크, 물어 뜯은 다음 바로 째야지. <laughs> 아, 짱 재밌어. 내 이 게임 개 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같이 안 해줬었는데. 역시 젊은이들이랑 놀아야 돼. 젊어지는 거야.
우와, 왜, 왜 이렇게 잘해? 개구멍? 일 대이었는데 내가 졌어.
왜?
와.
아, 그 너가 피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
와. 나 무결이만 노려야겠는데? 아, 얘 여기 위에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유, 물결이 계속 죽네, 나한테. 불쌍해라.
아이, 뭐, 뭐, 나, 나, 나도 자꾸 죽어.
나 개구멍 죽였다. 하나 더.
어쩔 수 없다. 이번 판은 개복어님의 버스를 타고 가겠다.
<laughs> 그, 피 없으면은 주위에 이렇게 보면은 보라색으로 뭐 빛나는, 어, 왼쪽에 있잖아.
그, 내 피는 어떻게 알아요?
아래 있다.
응, 그,
바나나 아래 있다, 아래.
잠깐만. 아, 들어가, 아, 좀 들어가봐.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나올까?
피 채우고 와야지.
어? 나 어디 있었어?
곰치여, 이거?
어? 저 상대방 뒤에 있던 거 아니었어?
뭐, 죽었어? 바나나.
맵 보는 게 너무 어색하다. 이게 같이 가는 게 나아요? 혼자 따로따로 가는 게 나아요?
같이 가는 게 낫지. 당연히 같이 가는 게 낫지. 저희 난리나.
나,
같이 들어가면. 같이 들어갈까?
나, 음, 나 여기서, 여기 있을게.
하나, 둘, 셋!
들어왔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오케이, 죽었다. <laughs> 나이스!
아, 씨. 아, 피 없어서 마무니 칼에 죽었네. 아.
아, 아깝다. 한 명 더 죽일 수 있었는데.
우리가 지금 월등이, 아, 월등이는 아니구나. 한, 하나 더 이기고 있어. 한 점수 더 이기고 있어.
내가 죽으면 안 돼, 이제. 최소 한 명은 죽고 잡, 잡아야 돼.
뒤에, 뒤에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그, 저 보면은 로봇 반짝반짝거리는 거 저것만 보고 가면 돼. 이런 공기방울도 만들었네. 지하로 갔다, 지하로. 나나야. 계단 있어, 지하로 와.
하이.
어우.
죽었어? 나 그 빠져야겠다.
별 이상한, 별 이상한 거 다 쓴다, 쟤네 지금.
같이 가야겠다. 이거는 혼자 가면은 별로 득이 없어. 저 계단 밑에 있거든요?
어, 잠깐만. 나 들어갈 길이, 아휴, 들어갈 길이 없어. 뭐야, 배야? 어, 나 들어간다. 야, 하나, 둘, 셋. 들어가! 나나 들어가!
와, 죽었어!
오케이, 리벤지. 나 지금 두 마리 잡았어.
핵샷.
천장 뚫어놔야 되겠다. 우리가 지금 하나 지고 있다.
아, 나 돌진해가지고 머리 박은 거야? <laughs> 아, 미친.
나 왜 피가 안 차지?
아, 뭐야. 아, 나 웃다 죽었어. 아, 짜증나.
개, <laughs> 개 트롤 각. 여기 이렇게 있다가 위에 탁 나오면은 제, 잡아 제껴야 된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 올라.
아, 씨, 대각선으로 보였나 보네.
난 이제 어디 있는지 애들이 위치는 알겠다. 맵은 좀 보겠다.
두두두두두두. 부샤바, 부샤바리, 부샤바리. 아, 너무 정면 봤다.
아, 그래서 잡았다, 무결이. 아, 무결이는 밥이네, 그냥.
마, 무결이하고 마무니는 거의 그냥
하나의 또래밥이야.
고래밥칵!
그렇지!
애들씨.
진짜 헤드샷!
근데 우리가 지금 네 개나 지고 있어. 너 피, 너, 어, 너 피 채워.
나 죽으면 안 돼.
하늘 이렇게 쳐다보면은 보라색으로 해가지고 저기 막 돌아다니는 애들 있을 거야.
아, 나 저 지금 피 많아요.
많아?
어.
난 없어 보이는. 와, 쌍!
오케이, 죽였다, 죽였다. 오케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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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늘 잘, 나 핵 잘한다, 핵 잘함.
아.
이제 나 알았어. 나 이제 감 잡았어.
어, 뭐야. 나 안 죽었네? 기절한 거였구나.
좋아. 아, 나 피가 없다, 이제.
아래,
나 피 먹어야겠다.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야 돼.
이런 거 먹으라고, 나 이, 이런 찌끄레기들. 몽, 아니야, 이리로 가면 안 되지, 나나야?
엄.
그, 어떻게 먹어요?
들어간다, 나.
이거 피, 이거 조그만 애기들 물개?
물개, 물개 그냥 잡어. 인간 잡듯이.
아. 왜 이렇게 잘 피해? 인간보다 더 잘 피하는 것 같아, 물개가. 아, 들어가 보자, 그냥.
그렇죠. 이게 우리 세상, 우리 세상이요. 아, 씨.
안 죽었죠? 아, 죽었어요?
어, 어. 나 고통 이뮨 생겼다, 이제. 어, 우리, 쟤네 다 깨간다. 빨리 죽여야 돼. 저게,
오세요, 오세요. 저 갑니다. 아!
아!
아! 이렇게 통과되면 이기는 거야? 아, 지는 거야, 우리가?
응, 응, 응. 보물을 다 캔 거야, 쟤네가.
점수랑 상관없이?
응, 응, 응. 저쪽 가자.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아.
아, 핵재미네, 이거.
일 년이라니까?
야, 이거 인간 쪽도 재밌어.
그냥 내 이름
어.
야, 완전 꿀잼이야, 이거. <laughs>
근데 계속, 계속 랜덤으로 하시죠?
아.
응.
계속 랜덤으로 하자고?
어, 네. 그럼 누가 나갔는데, 지금? 무계령 나갔네.
이게 지금 보니까
나 먹어. 이제 들어갔어, 다시.
아, 오케이.
방금 한판 하니까 레벨업을 해가지고 장비가 세 개가 열려요, 보니까.
음.
어, 그래, 그래.
장비가 막 열리고.
그러네.
어.
아, 정신없었다, 너무 근데.
아니.
마문이 형은 그냥 죽기만 했어.
<laughs> 그니, 아니, 좀 근데 많이, 그 딱 볼 때마다 항상 가다가 먼저 물리시더라고.
하나의 사또밥이었어.
그,
재미있지?
근데 바나나 누나 그 얼굴 이렇게 내밀고 있었던 거 뭐야?
어, 안, 음, 겁먹으라고 그냥.
어.
먹긴커녕.
그래서 싼.
바로 회 떠가지고 먹었는데.
바로 그냥,
완벽히 알아서 이제 바로 갑시다, 이제.
아니, 잠깐만, 근데 무결이 형 왜 안 들어와? 형 로비 없다고 나와.
나 있는데?
그래?
없, 없는데?
나 있어, 있어.
없어, 없어.
아,
어, 없네.
기다려봐. 초대 다시 보낼게. 무결아. 초대 받아봐.
그거 그냥 스팀에서 게임 참가 눌러도 되던데요.
어, 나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아, 형님, 형, 그 기계가 올라가기 전까지 그 인간, 오, 그 인간의 정해진 목숨을 다 깎아내야 되는 거예요?
게임 이름 방제 있잖아.
상어가?
오십 킬을 해야지, 오십 킬을.
나 아직도 없어?
어렵게 다.
야, 근데 어떻게 오십 킬을 해?
아니,
못해?
어, 근데 되게 이게 인간들이 잘 뭉쳐다니면 힘들 것 같은데, 막 지뢰 같은 것도 있고, 아까.
아, 다시 초대, 다시, 다시, 다시. 나갔다, 다시.
시프트 탭 눌러봐. 예, 매치야, 매치.
아니, 아직 다시, 다시 줘, 다시.
이게 맵이, 개, 맵이 맞나 보구나.
음.
아, 게임 참가하면 되겠구나. 어, 됐다, 됐다.
아, 이게 그리고 그 스티븐이라는 게 자원을 다 캐면
어.
네.
위로 올라가는데 거기서 게임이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최대한 킬을 해야
아,
죽여야지, 다.
됐고,
어.
어제 생각보다 빠.
그 도, 금을, 바닥에 떨어지는 금을 못 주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음, 이해했어.
음, 맞아, 맞아. 여, 여러 군데 이렇게 우선 상어는 뒤에 그냥 한 명 떨어져 있는 애 <laughs> 걔부터 계속 잡아 죽일 생각하면 돼.
네.
지나가면서 물고 나가면 돼.
그 마문이 형이었죠, 그게.
어, 마문이 무결이 많, 무결이 한 열 번 죽이고 마문이 한, 한 네 번 죽이고.
왜, 왜 그러지?
난 천양이 한번 죽였다.
아우, 그거 아파, 진짜. 막 뜯, 뜯던데, 막, 몸을.
어, 왜 행복했어.
그러니까 사, 사, 어, 상어는, 상어는 물잖아.
나중에 되니까 한 방에 그냥 죽던데? 처음에는 한 방에 잘 안 죽다가.
예.
왜 오른쪽 버튼 누르면 꼬리 팍 치면서 대쉬한단 말이야.
예.
그렇게 해서 멀리서 갑자기 다가가서 물어.
예.
물고 마우스를 계속 흔들어야 돼. 몸이 잘려나갈 때까지.
아, 그럼 걔, 아.
아.
아, 흔들어야 되구나.
그 인간도 무슨 컴퓨터 나오던데. 막 상어 계속 찌르던데.
어, 칼 들고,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칼 들고 찔러야 돼.
시작, 시작.
한다. 시작한다.
네, 네.
네.
흔들흔들. 아, 이번에 상어 좀 좋겠다.
아, 어, 기대, 어, 기대, 어, 기대, 어, 기대.
상어, 상어들.
어, 기대.
아,
상어 한번,
나도 사람.
상어 진짜 재밌어요.
상어 한번.
해봐야지, 상어 진짜 재밌어.
음, 상어 재밌.
아이고, 무조건 진짜.
음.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이번에?
아, 되려나.
사,
아, 닌겐만 아니면 좋겠다.
빠밤, 빠밤,
네.
이게 뭐야, 이번에는 뭐야?
빰.
뭐야?
메갈로돈 헌트? 메갈로돈 헌트인데?
이거 뭐야?
메갈로돈.
이번에 만 오천 포인트 얻는 쪽이 이긴대.
뭐야, 이번에 메갈로돈인데, 형님. 그냥 상어가 아니고?
Kill Megalodon take a place. 어?
나 사람이다.
아.
아, 나 또 사람이네.
야.
뭐 혼자 같은데?
형님, 메갈로돈 그거 개큰, 개큰 상어 아니에요?
메갈로돈이 혼자네.
야.
복장 혼자네.
뭐야? 아, 진짜?
야, 너 이거. 얘들아, 나
어.
백사마리 이런 거야?
어, 형 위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형 보인다.
이거 뭐야?
혼자다.
아, 보고 형님 왜 또 혼자 해요?
이게 보사냥, 보사냥.
스카이프 안 나가도 되겠다.
<laughs>
개복언니 혼자?
어딘가.
어.
얼마나 세면 혼자야?
보사냥.
스카이프 안 나가면 더 무서울 것 같아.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자, 형님, 갑니다.
보인다.
죽여버릴까?
보인다. 잡아, 저거. <laughs>
아, 우리 저거 잡는 거구나.
아, 이게 지금 갖고 있는 무기가 빨리 달리게 해주는 거네, 우리. 일
어.
아, 그러네.
번.
어, 앞에 있는데?
저 앞에 상어 봤어, 내가. 어, 형님 그냥 지나가시죠, 네.
모르겠어.
나 좀 그만 잡아요.
야, 잠깐, 보고 형 저기 있어. 그냥 갈겨!
아, 진짜.
개복치 만들어버려, 그냥.
아, 보스네. 보스 같은 거네.
아, 그러네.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많이 뺐지.
허니. 네. 어, 뭐야.
여러분, 총알 아끼지 마세요. 다 쓰고 안 죽으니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먹자, 이거.
그 전에 죽으니까.
개꿀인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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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개무서워! 난 나가!
아, 다른 무기 없나? 이거 말고?
나 찢겼어. 어, 이거 핵, 핵잔이네.
아, 뭐 이딴 무기만 있어. 뭐 권총 갖고 뭐해.
핵잔이네, 핵잔이네.
이거 끝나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아, 권총이 그리고 사거리가 생각보다 짧네.
그럴걸요?
아, 위치.
오, 개빠르다, 이거.
저기, 저기, 저기 한 명 식사하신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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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야, 나 갇혔어. 아, 일, 일루만이네.
빨리, 피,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피 많이 깠다, 피 많이 깠다.
여기 있다!
아, 저 안에, 오, 뭐야, 이거 순간이동 뭐야.
아, 진짜.
뭐하자.
<laughs> 아니, 이거 맵이 이상해.
아, 우리는 계속 죽이는 거야, 그냥?
어, 잠깐만, 나 사람 됐어.
이건 뭐야?
그런가 봐.
바쁘니까 내가 이거 줬는데?
어?
아, 이게 아, 그런 거네.
아, 이거 돌아가나 보네.
아, 돌아가는 거네.
누가 그러면 상어가 이번에.
아,
메갈로도 뭐, 왜 이렇게 안 커?
보이다.
좋아.
더 커야지.
이게 안 커?
메갈로돈 새끼야. 응?
그리고 이게 보니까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바닥에 돈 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 그거 찾아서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메갈로도 쫓아다녀야지.
맞아, 맞아, 맞아.
메갈로도 쫓, 쫓아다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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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 뭐야!
갈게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어! 총 업그레이드 됐어. 총 업그레이드 됐다. 일로와, 일로와.
좋았어.
우리 채팅 안 나눠도 될 것 같아.
어마 개상어. <laughs> 핵상어.
그지?
돌아가자.
우리 채팅 안 나눠도 될 거, 될 것 같지?
네, 그지.
한 마리는.
너무 외롭잖아, 왜 나누면.
한 마리.
으아!
메갈로도 데리고 놀아야지.
아, 여러분, 저걸 찾아요. 저거, 저거 템을 찾아. 바닥에 템이 많네.
근데 우리는 왜 이게 사람끼리 같이 안 다니냐?
메갈로돈 누구야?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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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를 주네, 여기서 보니까.
바닥에서 무기가 많아, 바닥에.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아까 보니까 무기 주던데.
메갈로돈 누구야?
못 죽겠어. <laughs> 으아!
어, 저 뭐야, 씨.
어, 잡았네요.
많이 뺐다, 피 많이 뺐다, 피 많이 뺐다.
이거 좋았어.
아, 그게 이건가?
아, 이제.
에이케이 같은 거 떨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거는 유물이라 해야 되나? 어, 또 생겼다.
뭘. 유물이야, 유물.
아, 에이케이가 유물이에 든다고 해서 에이케이를 드는 게 아니고?
이거 뭐, 먹다 보면은 총이 바뀌는 것 같아요.
얘도 먹는다.